음, 나루토 생존기. 오늘 집 만들기 미션. 잠깐만. 나 인술 쓸 수 있는데 왜 안 썼지? 아! 씨! 아! 잠깐. 살려주세요. 저 살고 싶어요. 예, 제발요. 잠깐만. 응, 인벤 세이브 해놓음. 아! 또, 또 다. 어, 됐다. 오까기건이 주. 야, 너 왜 그쪽으로 가니? 일단 만들고 차크라 채우고 돌 캐러 가야 되겠다. 아! 잠깐만. 어, 돌 캐졌고. 오케이. 돌곡괭이. 어, 돌곡괭이. 돌곡괭이. 어, 잠깐만, 잠깐만. 아. Creeper hi. 어, 수든. 십이 브이? 아, 깜짝아, 씨. 십이 브이. 아씨. I have not enough chakra. 오케이.
구하고 유실. 어? 석탄이 바로? 근데 나는 나루토 모드가 있다고. 자, 가자. 무서우니까 가자. 어? 인, 살았네? 석탄, 에이, 설마 있겠지. 오, 나왔고, 나왔고, 나왔고. 나왔고, 나왔고. 어? 세 개 아닌데? 더 나왔어. 세 개. 고기가 없으니까. 어! 오! 아이씨, 가죽이었네. 필요 없어. 오늘은 집만 댕기면 할 거니까. 하나. 어? 아. 나는 착하니까 다 메꿔줘야지. 어? 부족하네? 이거 내 탓 아님? 어? 어, 잠깐만. 잘못했어. 아니, 왜 안 돼? 아니, 잘, 아, 잠깐만. 아, 살려줘. 아, 뭐야, 렉. 어? 응. 봐봐, 난 똑똑해. 내가 지금 쩔기에서 죽었다는 걸 알려주고 있어. 나는 이걸 의도로 한 거고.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아이씨. 아이씨. 차크라대시.
아! 아! 어, 아, 씨. 나 차크라 없어. 어리석은 것. 점프! 아. 아! 저기는 내 집으로 하겠어. 야! 왜 떨어져, 그걸. 아씨. 차크라 나 다 고갈났네. 야, 너네 곡괭이 들고 있지? 자, 간다. Creeper! Hi! 오! 아! 응? 망했다. 존나 망했다. 그래, 용암 옆에 있으면 좋으니까. 용암 옆에 집을 짓자. 여기에다 지어야지. 우와! 안 돼! 내 집. 야, 너 때문에 망했어. 미안해요. 아씨, 망했잖아. 아, 아씨, 또. 아, 나 집 지어야 된다고. 그래, 거긴 집터가 아니야. 와! 어? 야, 여기 동굴도 있어서 딱인데, 씨. Creeper 눈치 없는 새끼. 자, 간다. 고각이온 입술. 아씨, 잠깐만. 나 잘못, 인 잘못 맺었어. 야! 살아남으면 어떡해. 아니, 씨. 알았어. 나 아카데미 가서 다시 배우고 올게. 미안해. 됐지? 멋있는 장면을 생각해보자. 자, 얘네들 소환해. 그리고 올린 다음에 이걸로 티피를 하고 이걸로 때린 거야. 오케이. 그러면은 어, 이거는 왜 없고. 비씨브이, 오케이. 씨비비브이비씨. 씨비비브이비씨. 덤벼! 어. 그리고 씨브이씨. 어머, 잘못했어. 미안해. 안 돼. 어? 뭐야? 바로 뒤에가 집터였잖아? 뭐야? 나 그럼 뭐 한 거지? 어? 하이? 너는, 어, 야, 넌 나랑 같이 살아야지. 먼저 죽으면, 난 뭐야? 어, 어씨, 뒤, 뒤질 뻔. 그럼 집을 짓자. 희생됐던 내 분신들은 마음에 담아두고 가자. 하나, 둘, 다섯. 어우, 씨, 뭐야? 어, 뭐 어떻게 해요? 아씨, 이거 말고. 아니, 아까 전에 옆으로. 아니, 이거 말고요. 어? 에이씨, 포기. 아니, 어떻게 하라고. 하나, 둘. 하나, 둘. 그러고 문부터 만들. 아! 나무야, 나무야. 없네?
어, 나무! 어? 나무! 어? 역시 야생은 정직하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어? 아! 씨. 설마? 아니, 나 문 만들어야 되는데. 그리고 여기다 양, 양. 십, 십세. 매, 매, 양아. 소새끼들밖에 없네. 자, 나와라. 아. C, B, A, B, C. 자, 너네들도 양 찾아. 어, 스테이크, thank you. 덤벼! 오케이. 야! 안 되지, 죽으면. 아, 아. 한 번에 다 죽은 건 아니. 얘들아. 양, 양, 양. 고양이 맛있다니. 고, 소고기 맛있어요. 음. 양아, 너 뭐 비, 어, 오, 다 지금 필요 없어. 아씨, 그러면 양털 어떻게 만드냐고. 그거 그러면 또 실 더 모아가지고. 아씨. 그러니까 걔네들이 어, 언제 잡냐고. 아, 배고파서 못 뛰었구나. 아, 씨. 음, 매, 매. 잠깐만.
제가요, 그냥 양이 없어서 그냥 나무만 캐왔어요. 아, 씨. 그렇게 많이 찾았는데도 없냐. 에휴, 어쩔 수 없이 포기해야지 뭐. 휴. 아, 주작하고 싶, 아니, 어, 자, 됐고. 여기서 문을 만들고, 어? 어? 잠깐만. 뭐야? 이 버전은 안 돼? 제길 망했다. 그럼 더 써야 되는 건데? 아씨. 아, 씨, 귀찮아. 어? 아, 나무가 모자라요, 여러분. 자, 호각이어야지. 와, 나무가 나왔어요. 아! 어. 아, 씨, 아, 씨. 자, 나무야, 간다. 이, 뿌리 꽉 잡아. 아이씨. 나무야, 이거 치우고 너 뿌리 꽉 잡아라. 너 몸통 날아간다. 어때, 나무야? 시원하지? 엄마, 내가 소질이 좀 있어. 이게 바로 불안마라고. 악마라고? 아니, 악마라고. 너 뭐라고 들은 거니? 너무. 아! 십이 씨. 아씨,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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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무야. 잠깐. 아, 잠깐, 잠깐. 어. 오. 들어오기만 해봐. 자, 소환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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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양소. 양소 하이. 이게 내 능력인 소환술이야. 아씨, 온도 지지를 없이. 아. 아, 회색이 나왔어. 아, 온도 지지를 없지. 아니, 하얀색 세 개만 나오면 되지. 아니, 왜 회색이 나오는 거야? 아, 그럼 여기서 자지도 못하는 거잖아. 이런 망할. 자, 짜잔, 횃불이에요. 자, 이거를 자, 됐고. 꺼, 떠. 자, 가자. 공. 다행이다. 이때는 팬텀이 없어서. 팬텀이 있었으면은. 아니다. 못 맞, 와, 씨! 아, 못 맞춰 지렁 하려 했는데 뒤질 뻔. 못 올라오지? 씨, 안 돼. 제발, 제발 살아줘. 어? 응? 응, 못 올라와. 응, 못 올라와. 응, 못 올라와. 응, 못 올라와. 여기에서 이주 쓰면 나 진짜 억장 무너짐. 아, 오늘따라 한 별이 많네. 자, 오늘 여기에서 집 만들기 종료.